옵션 A. 쇼츠에서 조회수가 폭발하는 떡상하는 아이템은 공통적으로 초반 3초 시선 강탈과 끝까지 보게 만드는 몰입감이 있습니다. 현재 알고리즘에서 반응이 좋은 소재 30개를 5가지 핵심 카테고리로 나누어 정리해드립니다. 1. 시각적 쾌감 and 힐링 글로벌 타겟 가능. 말이 필요 없어 외국인 유입까지 노릴 수 있는 효자 아이템입니다. 압력 세척기 청소 pressure washing 더러운 바닥이나 벽이 깨끗해지는 과정. 러그 카페트 세탁 구정물이 맑은 물이 될 때까지 빠는 과정. 피지기지 제거 호불호가 갈리지만 매니아층이 확실하고 조회수가 높음. 녹슨 물건 복원 버려진 칼, 공구를 새 것처럼 만들기. 유압 프레스 파괴 물건을 납작하게 누르는 영상. Kinetic sand 슬라임 자르거나 부수는 소리와 영상 ASMR. 미니어처 요리 건축 아주 작은 도구로 실제 요리나 집짓기. 2. 정보성 and 꿀팁 저장 및 공유 유도. 나중에 다시 봐야지 하며 저장하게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8. 다이소 알리테무 깡 가성비 제품 언박싱 및 실사용 후기. 9. 아이폰 갤럭시 숨은 기능 의외로 모르는 사람이 많은 기능 소개. 10. 생활 얼룩 제거법 옷에 묻은 볼펜 자국, 김치 국물 지우기. 11. 엑셀 PPT 단축키 직장인 필수 꿀팁 1분 안에 해결. 12. 편의점 꿀조합 레시피 마크 정식 등 편의점 재료로 만드는 요리. 13. 사진 잘 찍는 법, 똥손 탈출구도 잡는 법, 스마트폰. 14. 무료 폰트 이미지 사이트 추천 저작권 걱정 없는 소스 공유. 3. 스토리텔링 and 미스터리 시청 지속시간 확보. 결말이 궁금해서 이탈을 못하게 만듭니다. 15. 미제 사건 요약 짧고 굵게 미스터리한 사건 소개. 16. 충격적인 실화 복권 당첨자의 비극 같은 아이러니한 이야기. 17. 무서운 이야기 괴담 여름철이나 밤 시간에 업로드. 18. 연예인 유명인 과거 이 사람이 원래였다고? 같은 반전 과거. 19. 감동적인 구조 영상 위험에 처한 동물이나 사람을 구하는 장면. 20. 사이다 썰 고구마 상황을 해결하는 통쾌한 이야기 텍스트 TTS 가능. 4. 참여 유도 and 퀴즈 댓글 폭발. 시청자가 댓글을 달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21. 틀린 그림 찾기 점점 어려워지는 난이도 조절. 22. 시력 테스트 색맹 테스트 이 숫자가 보이면 상위 1%입니다. 23. 밸런스 게임 평생 치킨무 없이 치킨 먹기 vs 평생 라면 없이 김치 먹기. 24. 심리 테스트 MBTI 결과는 댓글로 확인하세요. 댓글 유도. 25. 착시 현상 이게 무슨 색으로 보이나요? 논란 유도. 5. 트렌드 and AI 활용 제작 효율성. 최신 기술이나 유행을 빠르게 탑승합니다.
26. AI 필터 변환 내 얼굴이 디즈니 캐릭터 90년대 졸업사진으로 변한다면? 27. AI 커버곡 유명 가수의 목소리로 다른 노래 부르기 저작권 주의. 28. 노래 챌린지 현재 유행하는 밈이나 댄스 챌린지. 29. 길거리 인터뷰 퀴즈를 마치면 현금을 주는 형식 숏폼의 정석. 30. Before and after 다이어트, 메이크업, 방 청소 전후 비교. 떡상 팁 후킹 후킹이 생명입니다. 위 아이템 중 하나를 고르셨다면 첫 멘트 또는 자막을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99%가 모르는 호기심. 절대 하지 마세요. 부정적 명령으로 클릭 유도. 이거 실화임? 놀라움. 이 중에서 본인이 가장 꾸준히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카테고리가 있으신가요? 하나를 골라주시면 구체적인 영상, 기획안 제목, 구성, 자막 예시를 짜드릴 수 있습니다. 옵션 B. 쇼츠에서 조회수가 폭발하는 떡상하는 아이템은 초반 3초 시선 강탈과 끝까지 보게 만드는 호기심이 핵심입니다. 현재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반응이 좋은 소재 30개를 5가지 카테고리로 정리했습니다. 1. 시각적 만족감 and ASMR 말 없이도 전 세계 타겟 가능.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영상들입니다. 압축기 파쇄기 영상 물건이 부서지거나 납작해지는 과정. 고압 세척 power washing 더러운 바닥 양탄자가 깨끗해지는 과정. 냉장고 팬트리 정리 restocking 딱딱 맞는 5와 열 물건 채워넣기. 피지 압출기 청소 호불호가 갈리지만 매니아층이 엄청나게 두터움. 매크로 초근접 퀴즈 확대된 화면을 보여주고 이게 뭘까요? 맞히게 하기. 복원 restoration 녹슨 칼, 오래된 게임기를 새 것처럼 만들기. 2. 정보 and 리뷰 저장 공유 유도. 나중에 써먹어야지라는 생각에 저장 버튼을 누르게 만듭니다. 7. 다이소 추천템 똥템, 가성비 좋은 물건, vs 절대 사면 안 되는 물건 비교. 8. 편의점 꿀조합 레시피 라면 치즈 소시지 등 새로운 맛 조합. 9. 숨겨진 스마트폰 기능 아이폰 뒷면 탭하기, 갤럭시 굿락 설정 등. 10. 무료 PPT 이미지 사이트 모음 대학생 직장인 타겟. 11. 1분 운동 챌린지 거북목 교정, 뱃살 빼기 동작 하나만 알려주기. 12. 한국인이 자주 틀리는 맞춤법 대 vs 대 등 짧은 지식. 3. 호기심 and 스토리텔링 시청 지속시간 확보. 결말이 궁금해서 이탈을 못하게 만듭니다. 13. 미스터리 공포 실화 30년 전 사라진 아이가 발견된 곳은 나레이션 필수. 14. 영화 드라마 숨겨진 디테일 이 장면에서 옥의 티 발견하셨나요? 15. 밸런스 게임 평생 라면만 먹기 vs 평생 치킨만 먹기 댓글 전쟁 유도.
16. 역대급 참교육 썰 블랙박스 영상이나 사이다 썰풀기. 17. 전후 before and after 비교 화장. 전후 방 꾸미기 전후 다이어트 전후. 18. 충격적인 사실 TMI 사실 펭귄은 무릎이 있다. 같은 의외의 지식. 4. Challenge and 실험 대리 만족. 직접 하긴 귀찮지만 남이 하는 건 재밌는 것들입니다. 19. 제가 대신 해드립니다. 시청자 요청 댓글 받아서 실험하기. 20. 24시간 동안 오호하기 예 24시간 동안 편의점 음식만 먹기. 21. 저렴이 vs 고렴이 블라인드 테스트 명품 vs 다이소 제품 구별하기. 22. 극한의 요리 엄청나게 큰 음식 만들기 5 미니어처 요리. 23. 길거리 인터뷰 퀴즈를 마치면 현금 지급 유퀴즈 포맷. 24. AI 그림 노래 내 사진을 AI로 디즈니 캐릭터로 바꾸기 등. 5. 공감 and 유머 알고리즘 확산 빠름. 친구 태그와 공유가 가장 많이 일어납니다. 25. 상황극 POV MBTI별 친구가 울 때 반응 K-장녀 특징. 26. 현실 남매 현실 부부 리얼한 일상 싸움이나 케미. 27. 반려동물 더빙 강아지 고양이 행동의 사람 목소리로 엉뚱한 자막 달기. 28. 실패 영상 모음 FAILS 멋있게 하려다 넘어지는 꽈당 영상들. 29. 외국인 반응 한국 음식 불닭볶음면 등이나 문화를 처음 접한 반응. 30. 직장인 공감 퇴사 마려운 순간 top 3. 지금 당장 시작한다면? 가장 진입장벽이 낮으면서 터지기 쉬운 것은 이번 정보 리뷰 중 다이소 편의점 리뷰나 3번 호기심 중 미스터리 TMI 썰풀기입니다. 혹시 관심 있는 분야나 활용 가능한 영상 소스 반려동물, 목소리, 녹음 가능 여부 등가 있으신가요? 그에 맞춰서 위 30개 중 가장 적합한 3가지를 좁혀드릴 수 있습니다.